폐지와 관련한 브리핑입니다. 강유정 대변인입니다. 지난 금요일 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재해 근절 현장 노사 간담회를 진행했던 SPC 그룹이 여덟 시간 초과 야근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있었던 현장 간담회에서 이 대통령은 SPC 그룹 노동자들이 비슷한 사고로 잇따라 목숨을 잃은 원인이 심야 시간대 장시간 노동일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. 일주일에 나흘을 밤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씩 일하는 게 가능한지 의문이 든다라고 거듭 질문하면서 생명을 귀히 여이고 안전을 위한 비용을 충분히 감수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바람과 당부를 전한지. 이틀 만에 SPC 그룹이 변화로 답한 셈입니다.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한 기업의 이윤 추구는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. 생업을 위해 나간 일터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후진적 사고는 이제 근절되어야 합니다. 이재명 정부는 OECD 산재 사망률 최상위라는 오명을 벗고 행복하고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. 따로 특별한 질문 없으실까요? 네. 네, 안녕하세요. 매일노동뉴스 연윤정 기자입니다. 두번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. 오늘 SPC가 추가적 계획을 내놓기는 했지만 이제 과거에도 좀 비슷한. 사례가 있었고 제 조치를 했음에도 또 이제 산재 사망이 일어났던 사업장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계속적인 정부의 이런 좀 감시 감독이 계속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의 입장이 좀 궁금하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대통령님께서 SPC 가시기 전부터 뭐 포스코 광양제철이라든지 태안 화력발전소라든지 여러 많은 그 산업재 현장에서 대통령님 방문을 좀 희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추가로 또 이런 산재 사망 현장 방문하실 계획은 없는지 궁금합니다. 그 오늘 브리핑의 가장 그 중요한 지점은 거듭된 산재 사망 사고가 일어나는 중대재해 피해가 일어나는 사업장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어 과도한 어떤 노동시간 내지는 연속 근로가 문제가 될수 있음을 지적했고, 이 지적에 대해서 기업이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점입니다. 그리고 가장 큰 그것의 동의는 일하는 곳에서 사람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일터에서 생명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어, 오랜 생각 그리고 지금도 여전한 생각이 조금 일부 반영되었다라는 점이고요. 기자님께서 물어보신 그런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으나 어, 계속 발생한 것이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더 언론인들이 더 집중해주셨으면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새로 임명된 고용노동부 장관을 통해서도 좀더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봐야 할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행보가 가진 메시지가 어, 실제로 기업을 움직이고, 그리고 산업으로 인해 일하러 나간 곳에서 재해를 줄일 수 있는데, 어, 영향을 미쳐야 한다라는 이재명 정부의 기조를 한번더 확인드린 셈이라고 보시면 될듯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떤 산업재해 현장을 더 방문할 것이냐의 문제는, 어, 저희가 아직은 확답을 드릴 수 없지만, 만약 그런 행보가 있다라면, 어, 저희가 그 엠바고 걸고 말씀드릴 거고요. 어, 가장 중요한 거 이재명 정부의 가장 주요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생명과 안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네. 저 tv조선 최민식입니다. 이번 대통령께서 spc 공장 방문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여덟 시간을 넘어가는 초과 야근은 대한민국에서는. 어 인정되기 어려운 것이라고 보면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. 대통령의 뜻이 좀 그런 방향인지 궁금합니다. 네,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어서 일하러 가서 생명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게 대통령의 의지이자 뜻. 이고요. 어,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노동 시간이 가장 안전한 것이냐의 문제는 좀더 입법과 그리고 행정 부분이 좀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, 그 행보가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메시지 전파이지. 어, 어떤 선을 정하고 이걸 넘으면 무조건 어, 벌칙이야라는 식의 그런 확정적 움직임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대통령의 행보 자체가 사회적으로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. 어 산업재의 그런 후진성을 극복하고 한편으로 안전한 사업장을 만드는데 대통령이 시간을 내고 더 마음을 하애 해서 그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노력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. 네, 대변인 채널 A 홍지은입니다. 이제 관세 부과 시한까지 딱 5일이 남았고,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장관급 협상도 계속 예정이 돼 있는데요. 지금 이런 진행되는 관세 협상에 대통령께서 따로 지침이나 좀 당부 사항 같은 게 없었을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최동석 그 인사혁신처장 발언인 과거 발언이 계속 기사화가 되고 있는데, 지금 여당 안에서도 좀 진정한 사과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실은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 네, 국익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우리나라에 큰 혜택을 줄수 있고, 그리고 세계에 되게 복잡 다당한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를 염두에 둔 협상이 임하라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의 메시지였고, 이 메시지 기조 안에서 저희가 협상에 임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부분은, 어, 지금 국회나 혹은 의, 그 입법 기관에서 있었던 말씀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좀 확인을 잘 못한 바도 있지만 아직 특별한 대응 밥은 답은 없습니다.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? 네. 네 대변인 안녕하세요. KBS 방준원입니다. 그 어제 보도 자료에서 미국 측이 조선 분야에 대한 관심을 좀 확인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조선 분야 관련해서 좀 논의의 진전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대미 투자의 규모 관련해서 좀 추측이 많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좀 윤곽은 잡혔는지 좀 궁금합니다. 네. 뭐 안타깝게도 그 한미간 협의 중에 있는 세부 사항에 대해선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어제 그래도 미국의 관심 사항이 어딘지에 대한 서면 브리핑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막 그런 관심 사항들과 어 그리고 또그 우리의 국익을 가장 어, 높이는 방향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세부 사항은 좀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. 네. 질문이 왜 점점 많아지세요? 아까 나한다안 들었는데 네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. 네. 아 네, 대변인 한국일보 태경 네. 기자입니다. 그 다름이 아니라 조국 대표 사면 관련해서 여권에서좀 오늘 요구가 나왔는데 좀 대통령실 입장이 어떤지 실제로 이렇게 검토는 하셨는지 궁금하고 광복. 광부... 강복절 사면 관련해서 이제 현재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뭐 정해진 방침이 있는지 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사면권이야말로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최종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뭐 세부 단위에서 논의를 한다거나 혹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의가 이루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네, 나중에 여쭤보실 수 있겠죠 의사를 그러나 사면권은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까요? 네, 마지막으로 질문 듣고하겠습니다. 네. 그 대통령께서 오늘 비공개 일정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그래도 관세 협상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. 어뭐 어디서든 간에 보고를 받고 또 대책을 고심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될까요? 네, 대통령께서는 비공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24시간 내내 보고 받으시는 상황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네, 그러면 네 여기서 지금 어, 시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